안녕하세요. 게리뷰 리볼입니다. 오늘 리뷰할 메이플스토리 직업은 시그너스 기사단 윈드브레이커입니다. 이름 윈드브레이커, 무기 활, 유니온, 민첩 증가, 링크 스킬, 시그너스 블레스. 윈드브레이커는 시그너스 기사단이며 바람의 힘을 사용하는 궁수 계열의 직업으로 사 차 전직에서 얻은 페어리턴, 천공의 노래 이 두 스킬을 주스킬로 사용합니다. 페어리턴은 상하 전방 범위가 넓어 사냥에 유용하고, 천공의 노래는 무수한 화살로 다수를 공격할 수 있지만 단일적을 집중 공격할 때 데미지가 올라가 보스용으로 사용합니다. 윈드브레이커의 큰 특징으론 사출기 스킬이 많이 존재합니다. Trifling Whim, Storm Bringer, Storm Whim 세 개나 존재하여 한 번의 공격으로 전방위 몬스터를 다 잡을 수 있어 사냥이 굉장히 편안한데, Howling Gale, Wild Whim, Vortex Spear 오 차 스킬 전부 맵을 덮을 정도로 범위가 굉장히 넓어 사냥에 몰빵한 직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몇몇 패시브 스킬에 데미지, 보스 데미지, 퍼센트 증가가 있어 보스에도 약하다고 볼 수 없지만 윈드브레이커의 최대 결점으로 bounding과 무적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스 레이드를 할 때 윈드브레이커는 이 두 필수 스킬이 없으니 높은 스펙의 데미지와 빠르게 조작하는 손가락 피지컬이 필요한 난이도가 높은 직업입니다. Windwheel이라는 방어기가 있지만 추가 데미지를 활용할 때 사용되는 스킬이어서 무적기로 쓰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사냥이 아닌 보스 레이드를 즐길 유저분들은 다른 직업들을 키워보고 윈드브레이커에 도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메이플스토리 시그너스 기사단 윈드브레이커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